자, 초음파 탐상검사 문제풀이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검사체 내에 깊이가 틀린 곳에 있는 결함들을 구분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려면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이 분해능을 얘기하고 있네요. 자, 1번 진동수를 감소시킴, 펄스 폭을 좁힘, 초기 펄스의 진폭을 증가시킴, 진동수를 고정시킴. 분해능을 증가시키려면 펄스 폭을 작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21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초음파 탐상 시험 시 주의해야 할 사항 중 틀린 것은, 자, 1번 수동 검사 시 충분한 경험을 가진 검사자가 검사한다. 자, 2번 표준시험편과 대비시험편을 사용해서 비교 평가한다. 3번 초음파 전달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접촉 매질을 두껍게 바른다. 4번 방사선 투과 시험과는 달리 외부인의 출입을 제한하지 않아도 된다. 자, 1번, 2번, 4번은 좋습니다. 근데 3번 같은 경우에 접촉 매질을 두껍게 바르면은 안 됩니다. 어쨌든 그 초음파의 그 전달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 접촉 매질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접촉 매질의 두께가 두꺼워지면 그 초음파의 감쇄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시험체와 그 탐촉자의 그 거리를 일정한 그 접촉 매질로 일정한 두께를 유지해야만 그 초음파의 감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너무 두껍게 바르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22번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초음파 탐촉자 중 송신 효율이 가장 우수한 탐촉자는 송신 효율이 높은 거는 황산리튬이죠. 티탄산 바르면 수신이 좋고. 자, 23번의 답은 2번입니다. 다음 중 표준시험편과 그 주된 사용 목적이 틀린 것은, 자, STB-A1은 경사각 탐촉자 입사점을 측정합니다. A2는 굴절각 측정을 못하죠. 2번이 답이네요. 자, STB-A3는 측정 범위 조정을 하고, STB-G형은 수직 탐촉자의 특성 측정합니다. 자, 24번의 답은 2번이 틀린 표현입니다. 2번입니다. 2번.
초음파 탐상 시험에서 탐상면에 접촉 매질을 바르는 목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진동자 소모 방지, 진동자에서 발생되는 주파수 변화, 탐촉자와 금속면 사이의 공기 등의 틈을 없애기 위해, 탐촉자가 잘 미끄러지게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자, 25번의 답은 3번이죠. 3번입니다. 3번. 주파수가 4MHz의 강중에 진행하는 종파의 파장은 라무다는 F분의 V지요. 식에 넣어서 풀면은 1.48. 예. 26번의 답은 3번입니다. 자, 근거리 음자 한계 거리를 가장 작게 하는 방법은 근거리 음장 구하는 식 N은 4 라무다분의 D의 제곱입니다. D의 제곱. 다시 쓰면 4V분의 D의 제곱 F죠. 근거리 음장을 작게 하려면 진동자와 주파수를 작게 하면 되지요. <laughs> 작게 하면 됩니다. 자, 1번이 답이네요. 자, 27번의 답은 1번입니다. 자, 초음파 탐상기에서 어느 일정 높이 이하의 에코 또는 노이즈를 억제하기 위한 것으로 탐상기의 정폭 직선성 저하가 우려되는 기능은, 이거는 이제 rejection 기능을 얘기하는 거죠. 이 rejection은 이제 어떤 전기적인 잡음 신호를 제거하는 데 사용을 하지요. 근데 이제 정폭에 대한 직선성 유지가 좀 힘든 그런 단점이 있지요. 그래서 잘 신중하게 고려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래서 자, 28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초음파 탐상 시험과 관련이 없는 파는 횡파, 표면파, 판파, 공중파가 관계가 없지요. 자, 29번의 답은 4번입니다. 자, 유도 초음파 람버 웨이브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대칭 모드와 비대칭 모드 두 종류가 있다. 파이프, 배관 등의 장거리 탐상에 유용하다. 진동 양식은 밀도, 시험편의 두께, 주파수의 영향을 받지요. 유도 초음파는 종파가 아니고 판파지요. 판파. 이게 답이네요. 30번의 답은 4번인데요. 자, 이 유도 초음파는 이제 이렇습니다. 우리가 평판에 적용하던 그 판파의 기술을 그 배관 등에 이제 응용해서 발전시킨 그런 방법이 이제 유도 초음파지요. 그래서 이제 어떤 그 구조물의 그 기하학적인 어떤 구조를 따라서 길이 방향으로 전파하는 초음파의 그 진동 형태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하는 시험은 배관의 일정한 각도로 초음파를 입사시켜 초음파의 반사와 굴절 및 중첩 등을 통해서 일정한 거리를 지나면서 배관을 따라 진행하는 파가 만들어지는 것을 이용을 합니다. 즉 그 초음파가 진행하는 동안에 용접부라든가 부식, 균열, 두께 감소 등 배관 결함에서 반사되어 돌아오는 파의 크기, 형태, 그런 특성들을 분석을 해서 배관의 건전성을 진단하는 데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큰 장점은 한 번의 시험으로 어떤 센서가 설치된 곳에서 약 100m까지의 배관의 진단이 가능을 합니다. 자, 어쨌거나 30번의 답은 3번, 4번이죠. 4번. 틀린 것은 4번입니다. 초음파 탐상 시험 시 미세한 불연속을 찾기 위한 조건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미세한 불연속의 감도를 얘기하는 거죠. 감도를 좋게 하려면 주파수가 높으면 감도가 좋습니다. 가능한 한 높은 주파수를 사용한다. 자, 31번의 답은 3번입니다. 자, 주파수가 6MHz 진동자의 직경이 10mm인 탐촉자로 강재를 초음파 탐상 시 발생하는 근거리 음장은, 근거리 음장 구하는 문제죠. 이건 N은 4 람브다 분의 D의 제곱, 다시 쓰면 4V분의 D의 제곱 F죠. 이게 넣으면 뭐 이렇게 100 나누기 4 하면 되죠. 약분해서 없어지고 100 나누기 4 하면 25mm가 나옵니다. 자, 32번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거리 진폭 특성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1번 에코 높이 구분선의 변경과 탐상 감도의 관계를 알아둔다. 2번 굴절 각도의 구분 없이 동일한 거리 진폭 특성 곡선을 이용해야 된다. 아닙니다. 틀렸네, 이건. 이거네. 3번 측정 범위가 다른 거리 진폭 특성 곡선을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 측정 범위가 다른. 그렇죠. 또. 자, 거리 진폭 특성 곡선 작성에 사용된 탐촉자를 사용한다. 자, 어쨌든 아닌 것은 2번이죠. 2번. 2번입니다. 2번이 이제 굴절 각도의 구분 없이 동일한 거리 진폭 특성 곡선을 이용해야 된다. 아니죠. 아닙니다. 굴절 각도에 따라 달라지죠. 자, 33번의 답은 2번입니다.
초음파 탐상 시험의 투과법에서 탐촉자를 선정할 때 송신 효율과 수신 효율이 가장 좋은 건, 투과법은 이제 이탄법, 탐촉자 두 개 하죠. 그래서 송신과 수신이 좋은 거, 송신이 좋은 거는 티탄산 바륨, 수신이 좋은 건 황산 리튬입니다. 1번이 되겠네요. 34번의 답은 1번입니다. 감쇄가 적은 시험체의 탐상장치의 펄스 반복 주파수를 높여 시험할 때 나타나기 쉬운 방해 에코는 ghost echo죠. 잔류 에코입니다. 자, 이거 잔류 에코, 다르게 이제 ghost echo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펄스 반사법에서 감쇄가 적은 그런 시험체 속을 전파하고 있는 초음파가 다음 펄스가 송신된 후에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수신되어 그 탐상 도형 위에 나타나는 그런 에코지요. 이건 펄스 반복 주파수가 높고 또 그 감쇄가 적은 재료의 탐상 시험 중에 나타납니다. 이 결함 에코로 착각을 일으키는 에코지요. Ghost echo, 잔향 에코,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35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초음파 탐상 시험 시 스킵 거리는 무엇에 의해 결정되는가? 스킵 거리, 1 스킵 거리, 0.5 스킵 거리 얘기하는 거지요. 0.5 스킵 거리 같은 경우는 T 곱하기 탄젠트 세타입니다. 이때 T는 시험체 두께고 세타가 굴절각이지요. 스킵 거리는 굴절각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회절, 주파수, 입사각에 관계가 있는 거죠. 입사각을 변화시키면 굴절각이 변하니까 여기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37번의 답은 4번입니다. 경사각 탐촉자를 사용할 때 다음 중 가장 자주 점검해야 되는 것은 입사점 및 굴절각, 감도, 원거리 분해능, 불감대. 자주 입사점하고 굴절각이지요. 입사점하고 굴절각. 이걸 제대로 측정을 해야만이 결함의 위치를 잘 알 수 있으니까 결함으로부터, 즉 입사점으로부터 얼마 많은 거리에 표면 거리 떨어져서 얼마 많은 깊이에 있는지 알려면 입사점과 굴절각을 정확하게 잘 측정을 해야 됩니다. 자, 38번의 답은 1번입니다. 초음파 탐상검사에서 결함 에코 높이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가 아닌 것은 에코 높이에 결함의 크기와 형상, 초음파의 전달 손실과 감쇄, 결함의 방향성과 사용 탐촉자의 주파수, 동축 케이블의 임피던스 매칭과 진동자 치수. 자, 1, 2, 3번은 관계가 있죠. 동축 케이블은 그렇습니다. 동축 케이블이라고 하는 것은 탐촉자하고 탐상기 사이에 연결하는 76인치 이상 되는 그런 케이블이죠. 그건 이제 우리가 이제 동축 케이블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39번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답은. 자, 초음파 탐상 시 CRT상에 나타나는 임상 에코 및 불규칙한 지시들의 원인으로 가장 타당한 것은 표면이 곡면이기 때문에, 결정구조가 조대하기 때문에, 결정구조가 미세하기 때문에, 접촉 매질이 부적합하기 때문에. 그 임상 에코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시험체 내부에 있는 그 많은 미세한 어떤 경계면, 주로 결정립계라고 하죠. 결정립계에서 반사되어 나오는 그런 에코, 그런 에코들. 이 탐상 감도를 좀 많이 올리는 경우에 좀 나타나지요. 그래서 이런 것들 결함 에코는 아니지만 어떤 결정 입계에서, 그래서 이런 경우는 결정 구조가 조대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에코를 우리가 임상 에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40번의 답은 2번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